우크라이나 문화 다른 게 사람들은 이제 18살 되자마자 집을 나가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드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외국인 보기에 정말 신기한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물론 다 개인적인 생각도 있고 서로 못 이해하는 부분이 있겠지만 제가 실수를 했거나 잘못 이해했거나 그런 게 있다면 욕하지 마시고 그냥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할까요? 제가 이제 한국 처음 왔을 때 그때 코로나 시기였고 저는 그때는 한국식 예의를 잘 몰랐고 그래서 원래는 한국에서 인사를 할 때 이렇게 안녕하세요 아니면 나이 많으신 분들에게 이제 존댓말 쓰거나 높임말 쓰거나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를 몰랐고 그래서 뭔가 예의 없이 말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외국인 담당자에게도 그렇고 코로나 검사하시는 분들에게도 제가 조금 이상하게 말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laughs> 지금 굉장히 미안한데 굉장히 불편한데 근데 제가 그때는 잘 몰라서 그런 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한테 개인적으로 굉장히 신기했던 게 한국에서 높임말이랑 존댓말이 같은 거잖아요. 근데 뭔가 더 높임말이 있고 또 예의 바른 단어들 많아서 저는 그게 엄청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먹다 단어가 있잖아요. 밥 먹다 이런 거 있는데 밥 드시다, 식사를 하다 그런 게 굉장히 많아서 저는 한국어 배웠을 때 엄청 어려웠어요. 왜냐면 언제 써야 될지 모르겠고 그리고 누구한테 써야 될지 몰랐고 그래서 이렇게 반말이랑 저는 높임말 섞여서 많이 쓰긴 했는데 저는 이제 처음에 어학당을 다니게 됐었는데요. 어학당에서 교수님들이 계셨고 저는 솔직히 말하면 제가 예쁜 사람을 보면은 무조건 예쁘다 뭐 칭찬을 해주거든요. 제가 생각 없이 그냥 말해버리는 성격이어서 그래서 제가 한번 교수님에게 계속 예쁘다 예쁘다 이래가지고 그때는 제가 반말인 걸 몰랐고 그리고 계속 그렇게 <laughs> 말을 걸어서 교수님이 너무 불편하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솔직히 그냥 제 생각이었고 저는 그냥 알려주고 싶어서 그런 건데 예쁘다라는 단어 자체가 반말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실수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저를 이렇게 보면서 과거 저랑 지금 저랑 굉장히 다른 사람이어서 뭔가 신기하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 결혼을 할 때 며느리가 있잖아요. 시어머니랑 며느리 있는데 저는 물론 결혼을 안 했지만 여러분들은 뭔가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틱톡 활동을 할 때랑 인스타그램 활동할 때 사람들은 제가 결혼을 했다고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전혀 결혼하진 않았고요. 제가 나이가 어린데 무슨 결혼이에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며느리 시어머니 말을 했잖아요. 그런 것도 굉장히 뭔가 저한테 어려운 문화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시어머니에게 마음에 들려면은 뭐 요리를 해야 되고 청소를 잘해야 되고 인사를 잘해야 되고 그리고 약간 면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거를 솔직히 받아들이지 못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를 들면 제가 결혼을 하게 된다면 제가 먼저 신경 써야 되는 사람은 제 남편이잖아요. 근데 시어머니의 마음에 들려고 그런 행동은 저는 이해가 안 되고요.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결혼을 하게 되면 시어머니랑 관계 안 좋아도 결혼을 계속 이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그게 별로 문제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뭐 명절, 생일 파티 할 때는 좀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서로 모르는 사이라면. 근데 딱히 이렇게 꼭 시어머니에게 마음에 들어야 한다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 제 친구들 결혼한 친구들도 계시고 그리고 국제 결혼한 분들은 굉장히 많아서 제가 그 분들한테 물어봤을 때 시어머니가 뭐 마음에 안 들거나 계속 뭐 이상한 말을 했거나 그런 게 엄청 많아서 저는 조금 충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외국인들한테 그렇게 많이 뭐 약간 기대하지 않겠죠? 외국인들은 문화도 모르고 언어 모르는 사람들 굉장히 많거든요. 저도 충격적인 게 결혼을 할 때 서로 언어를 모르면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결혼 잘 이루어지고 있고 잘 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한국식 결혼 그런 거 보면은 한국 여자들은 조금 불쌍하기보다는 힘들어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국식 문화인 거 알겠지만 저한테 엄청 받아들이기가 힘든 문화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석이라는 명절이 있잖아요. 제가 추석을 개인적으로 보내지 않지만 우리나라에서 추석 그런 날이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추석 때 무조건 가족 만나야 되고 가족들이랑 뭔가를 해야 되고 그런 거는 저한테 부담스러워요. 왜냐하면 예를 들면 제가 추석에 쉬고 싶잖아요. 예를 들면 이제 그 나라에서 주는 휴일인데 제가 쉬고 싶은데 가서 김치를 만들거나 아니면 가서 그 할머니 집, 시어머니 집, 시골 가야 돼서 저는 부담스러울 것 같습니다. 한국 분들은 아마 익숙해서 그런 거 느끼지 못하겠지만 저는 그거를 들으면서 힘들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가족 관계가 그렇게 가깝지는 않거든요. 우크라이나 문화 다른 게 사람들은 이제 18살 되자마자 집을 나가거든요. 그리고 이제 혼자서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혼자 돈을 벌려고 노력하고 있고 대학 가거나 일을 하거나 그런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한국에서 이제 부모님들은 끝까지 자기 자식을 끝까지 배려해주고 키워주고 돈을 주고 그런 게 있어서 저도 엄청 놀랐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아예 그런 게 없거든요. 저는 엄마한테 지금까지 돈을 받거나 그런 게 거의 없어서 조금 뭐 부러운 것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혼자 살기엔 굉장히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해서 한국 문화는 그런 거를 이해 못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제 예를 들면 남자는 벌써 40대, 30대이면 부모님이랑 같이 살면은 저한테 뭔가 이상하게 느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혼자서 16살부터 만 나이로 16살부터 살고 있었는데 제가 만나게 된 남자가 부모님이랑 산다 하면은 저는 그게 무조건 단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욕하는 거 아니고요. 그냥 제가 이해 못하는 그런 부분이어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도 만약에 한국에서 살고 있거나 한국에서 태어났다면 <laughs> 부모님이랑 살았을 텐데, 근데 우크라이나에서 제가 다른 경험을 겪어봤고 그리고 조금 다르게 살아서 그런 부분을 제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못 이해해요. 정말 이해를 하고 싶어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한국인 부모들은 제가 배워야 할 점은 정말 끝까지 자식을 봐주고 끝까지 도와주려고 끝까지 좋은 직업, 좋은 미래를 주려고 하지만 저는 그거를 받아들이는 자식이 노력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문화 차이겠죠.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저한테 부모님들 끝까지 봐주고 끝까지 좋은 미래를 주려면 솔직히 못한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약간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노력을 안 하는 거랑 부모님 도움 받아들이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집을 엄청 일찍 나가거든요. 18살 되자마자, 만 나이로 18살 되자마자 바로 집을 나가야 되고, 그 나이에 부모님이랑 살면은 그게 못된 사람이라고 <laughs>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도 어릴 때부터 부모님한테 받아들이는 지식 그런 거를 열심히 <laughs> 받아들이고 18살 되자마자 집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애초에 저는 한국에 왔을 때 17살이었어요. <laughs> 혼자 왔고 그때는 정말 한국인들 보기엔 엄청 어린 나이겠지만 제가 보기에 그때는 딱 부모님이랑 멀리 사는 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배울 게 되게 많고 혼자서 인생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에서는 그 나이에 부모님이랑 살고 막 서로 시간을 보내고 그러는 건데 우리나라에서 대부분 집을 나가게 됩니다. 솔직히 저는 가끔 한국인들 보면 좀 부럽긴 하거든요. 이렇게 약간 좀 편한 인생이라고 <laughs> 생각해야 되나? 뭔가 불안감 줄일 수 있는 그런 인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집 일찍 나가게 되면 불안감이 쌓이잖아요. 그리고 스트레스 굉장히 많고 그런 것도 정신적으로 조금 힘들 수 있기 때문에 건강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거든요. 근데 한국에서 이제 집을 안 나가고 그냥 미래를 공부, 직업 그런 거를 생각만 한다면 불안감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서로 주고받는 문화이기 때문에 교수님들한테 막 감사하다는 말을 표현하고 싶으면 무조건 선물을 사주고 가거든요. 근데 한국에서 그게 금지라고 알게 돼서 엄청 충격이었어요. 어떻게 교수님들은 우리를 가르치고 있고 우리는 선물을 제대로 못 주는 그런 상황이라면 제가 굉장히 기브앤테이크에 테이크만 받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저는 신기하게 봤던 문화인 것 같습니다. 또 충격적인 게 한국 의사들 왜 이렇게 많이 벌어요? 우리나라에서 저도 부모님 의사 집안이거든요. 근데 한국에서 그걸 알려줄 때 사람들은 와, 부잣집이구나 라고 대답을 해주거든요. 근데 저는 부자라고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의사라는 게 봉사활동이랑 똑같은 수준이거든요. 이제 국가에서 병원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돈을 월급, 큰 월급, 그런 월급을 받는다고 제가 처음을 알았어요. 왜냐면 우리 부모님들은 밥 사고 살고 공부하고 의사 생활을 하면서 굉장히 어려웠어요. 왜냐면 돈을 적게 받고 환자들 많고 인생 살려야 되고 시간을 엄청 많이 써야 되고 그런 거였는데 한국에서 그게 부잣집이라고 제가 처음 들었어요. 한국에서 외모 지상주의라는 게 제가 처음 알았어요. 한국 왔을 때 저는 예쁘다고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저는 그냥 일반인이라고 생각하고 한국에서 칭찬을 많이 받고 예쁘다는 말을 처음 듣게 된 것 같아요. 한국에서 얼굴 작다는 게 칭찬인 게 아직도 안 믿겨요. 왜 얼굴이 작다는 게 칭찬일지 정말 모르겠어요. 우리나라는 사람들은 뭐 큰 얼굴도 있고 작은 얼굴도 있고 머리 사이즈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한국에서 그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지도 못했어요. 얼굴 작다고 처음 들어봤어요. 한국에서. 저는 나 얼굴 작아서 이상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웃겼던 문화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금발머리는 제가 제 자연머리거든요. 그래서 금발머리는 예쁘다고 생각하지도 못했어요. 우리나라는 거의 대부분 금발머리인데 한국에서 다들 흑발이기 때문에 아마 금발 조금 예쁘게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흑발 예쁘게 보는 것 같긴 하거든요. 한국 여자들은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해요, 저는. 근데 한국 여자들은 제가 예쁘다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는 한국 여자들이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 서로 뭔가 이해 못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이쁜 기준이 한국이랑 우크라이나는 엄청 다른 것 같아요. 왜냐면 우크라이나에서 귀엽다 그런 거라면 예쁜 게 아니거든요. 귀엽다고 말하지 예쁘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우리나라는 약간 섹시하고 냉정한 여자 느낌을 엄청 좋아해요. 이렇게 눈 크기는 중요하지 않고 그리고 뭐 얼굴 작다는 건 더 중요하지 않고 머리 길고 여성스러운 여우 같은 여자는 우크라이나에서 예쁘다고 생각해요. 근데 한국에서 오히려 그런 여자들은 인기 없더라고요. 우크라이나에서 귀엽다, 귀여운 그런 여자는 인기가 없어요. 그냥 일반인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런 평범한 얼굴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은 조금 신기했다고 느낀 거는 있다면 무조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 다시 외국인 팟캐스트 찍을 예정이오니 여러분들은 열심히 구독을 하고 열심히 봐주시길 바랍니다. 안녕!